저희 방송에서 저글링을 보여주실 준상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글링 서커스 하고 있는 공연자입니다.
네. 공연자.
이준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보통 이제 준상님을 어떻게 호칭을 하면 될까요? 그 뭐 준표 같은 경우 마술사, 저글러 이렇게 하시면.
음, 길어가지고 뭐 서커스 아티스트다, 뭐 아니면 거리 공연자다.
네네. 아, 서커스 아티스트. 아, 저글러라고 할까요?
네네네. 네? 우와, 신기하다. 이거 막 이렇게 올라가는.
<laughs> 아, 아, 네, 당연하죠.
아, 저 이거 처, 이런 거 처음이어가지고 보고 반응해도 돼요? 아,
시청자분들이 지금 천이백 분 가까이 보고 계신데.
안녕하십니까. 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구나.
아, <laughs> 방송 처음이시니까 이게 신기하시죠, 또.
네.
보통 이제 거리 공연을 많이 하시는 거죠?
전 직업이 거리 공연자다.
음.
지금은 없어진 직업이다.
아, 아무래도 이 시국이, 시국이.
<laughs> 코로나 못 모이게 하니까.
아, 그죠. 준표랑 거리 공연에서 이렇게 연이 닿으신 건가요?
네. <laughs> 아, 여, 여기도 말씀을 하시고 여기도 말씀하시니까 조금 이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방송 처음 보셔가지고.
좀
아, 그쵸? 쫀득. 오늘은 어떤 거 좀 준비해 오셨나요?
주섬주섬 막 가지고 와봤어요.
예.
오브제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도구들을 좀 가지고 왔고, 발록이 뭐예요?
네.
다 검은 뭐라고요?
검보타니씨. <laughs> 아, 예, 아닙니다. 그럼 이제 슬슬 한번 공연을 좀 볼까요, 이제?
그럴까요? 그러면 여기 쫀득님, 네, 보지 않고 그냥 뭐 하나를 꺼내서
제가 아무거나 하나. 네. 어, 이, 이 뭐야, 이게? 이게, 이 뭔가요, 이거? 팽이 아니에요, 팽이?
잘 고르셨습니다. 이게 제가 그 메인으로 하고 있는 요요, 쉽게 말하면 중국 요요.
어, 예. 아. 오, 중국도. 어, 이거, 이거 나중에.
요요 아니고, 아, 메인, 아 main dish 나중에.
네. 메인 디시 나중에. <laughs> 잘못 뽑았네, 이거. 아, 메인 먼저 뽑았어. 어, 이건 뭔가요?
아,
야바, 야바위?
이걸 보고 야바위를 떠올리시는 사람들은 도대체 마술을 얼마나 얼마나 보셨 보자.
많이 당해가지고 준표한테 당하고 슬기형한테 당하고 해가지고.
아, 이것도 이제 저글링을 보여주는 거예요.
어, 그래요?
저글링 이렇게 던지고 받는 이런 이런 게 이제 다 저글링이거든요.
네.
한번 보세요.
네.
One, two, three.
우와! <laughs> 아니, 이거 봐도 신기한데?
던져서 받고,
오. 어?
던져서 받는 <laughs> 이런 것들 이제 한 바퀴, 이제 두 바퀴.
<laughs> 어. 오! 실수하셨 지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멈춘 거 잠깐 보신 것 같은데 방송이 약간 끊기는 것 같아요.
아, 예. 아, 그쵸. 살짝 끊겼어요, 지금.
방송이 처음이어가지고 잘 모르는데 이거 조금 더 어렵게 해볼게요.
예. 다시, 다시 한번 볼까요?
제가 그러면은
예. 우와!
보, 보셨어요?
근데 하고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제가 이게 너무 낮게 잡아서 안 보이셨나? 다 잡혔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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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예, 한 번만 더. 슉슉슉슉. 우와!
완벽했다.
슉슉슉슉. 그럼 이제 한번 서서 한번 볼까요, 이제?
네, 고맙습니다.
쫀득.
순식간이니까 놓치시면 안 돼요. 갑니다. 아니 아니. 긴, 긴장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 놓치실까 봐. 긴장하지 않으세요. <laughs> 갑니다. 빨라요.
네.
One, two, 더블, 더블, one, 다리.
우와!
<laughs> 아, 머리 뭔데? <laughs> 선생님, 아 진짜 멋있는데 이거 해, 해야 돼요 이거?
아, 오늘 머리가 자꾸 떠, 뜨는 것 같아가지고 신경 써가지고 <laughs> 신경 써가지고 근데 갑니다.
아, 아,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재밌다. 와, 신기하다 진짜.
Go! One, two. 아, 아, 잠깐만요. 몸이 안 풀려가지고 갑니다. <laughs> 아, 이거 나중엔 다 편집되나요?
네, 다 잘라서 자르면 돼요. 예.
역시 방송. 갑니다. One, two, 더블, 더블, one, 다리.
아이고. 쫀득.
네, 고맙습니다.
어, 저 그거 하고 싶어요. 이렇게 던져주면 받아가지고 바로 잡으면.
던, 던지시면 제가 아, 되, 되죠.
제가 던져주면, 예. 되나요?
두 개를 가지고 먼저 해볼게요. 하나를 저한테 딱 던져주시고 하나는 뭐, 뭐, 그렇죠.
갑니다.
아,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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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오! 세 개, 세 개.
제가 저 될 줄 몰라가지고 <laughs> 살짝 당황했어요.
그래요?
원래는 하나 던지고 약간 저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던져주시는데 하나 던지고 바로 던지셔, 이렇게.
네. 갑니다. 아, 이게 천천히, 천천히 드릴게요.
하나 주시고 두 개 주시고 세 개 주시고. 아니, 아니, 그 마, 마음대로 주셔도 아, 뭐. <laughs> 주세요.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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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와.
아, 잠깐, 잠깐, 잠깐. 그 말씀을 하시고 갑자기 네 개부터 시작하면은 저도 다치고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개인데 이제 잠깐 세 개로 이게 생각보다 그 맞으면 아파요.
네. <laughs> 네. 아, 그쵸?
팍 맞으면은 되게 아파요.
위험해, 위험해.
그래서 갑니다. 스타트. 자, 이, 이거는 다 약간 기본처럼 생각하시죠. 그래서 이제 어려운 걸로 제가 해볼게요.
우와.
근데 그 잘 보셔야지 어려운 줄 아시거든요. 자세히 보세요. 갑니다. 카메라 다 잡아줄 거니까. One, two, three, go.
우와.
보고 계세요?
네.
보고 계세요? 어려운 거 지금부터입니다. 갑니다. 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wo. 다 보셨을 거예요.
<laughs>
좀 더 어려운, 좀 더 어려운 걸 해볼게요.
좀 더 어려운 거. 아, 괜찮으신 거 맞죠? 좀 더 어려운 거.
와, 나 정말. <clears throat> 갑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기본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이걸 이제 돌릴 건데 이렇게 돌, 돌아갑니다.
기본. 요 기본. 오. 우와.
도, 돌아가는 느낌 보이시죠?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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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봐야 돼요? 여기 봐야 돼요?
오, 오, 좋, 좋습니다.
그 보이시죠?
오.
빠, 빠지고 계시죠?
우와, 예.
저한테? 그 가다가 이제 이렇게 팔을 꼬우면서 하는 저글링이죠.
아니, 이게 뭐야?
성공! 야!
아니, 뭐, 뭐, 아니, 쫀득.
성공! 네 개부터 해볼게요.
네 개. 네.
살짝 무릎 꿇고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One, one, and go.
우와.
그리고 어려운 거 갑니다. Go! 성공!
뭐 자꾸, 뭐 자꾸 성공이래.
그러면은 특별하게 제가 만든 어떤 오리지널 방식의 마무리까지 딱 해볼게요.
그럼, 그러면은 예. 네네.
네, 마무리 깔끔하게.
어, 하고 나서 유튜브 채널 이름 딱 뭡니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까지. 마지막 준디아까지 갑니다. 갑니다. 자, 잘 보셔야 돼. 간다, 간다, 간다. 하다가 하, 됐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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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One, three, one, three, one, three, one, three 하다가 오리지널 장면의 마무리.
오.
자, 준디아.
우와. <laughs> 우와. 어, 이번에 멋있었어요. 어,
준디아입니다.
중득. 예.
이제 이, 이 공은 그 다 했으니까 버리고 다음 거 한번 꺼내주시죠.
<laughs> 다음 거.
아무거나 그, 아, 요거는 세트예요.
요, 요건 뭔가요? 아, 세트.
거기에 그 검은색 주머니 안에 검은색 주머니 있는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아, 예.
그거 같이 꺼내주세요. 상품.
검은 보따리 안에 검은 보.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편하게.
오.
따란.
따란.
유리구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관객분들이 이제 조금 초반에 마음을 열기 위해서 이거 딱 보시면은 어? 나 이거 끝까지 봐야겠다. 이런 마음 딱 드실 수 있게. 갑니다. 마음 열 준비하세요. 하나,
이미, 이미 다 열린 것 같은데.
둘, and 셋. 이거
오! 오!
이렇게 하는 건데
오! 예.
보고 계시죠? 다들? 이거, 이거 자세히 보셔야 되는데
오!
이게 근데 어우, 화면에서 어떻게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
어, 지금 너무 잘 보여.
어, 이거 잠깐만 내려놓고 자세히 보셔야 돼요.
어, 너무 잘 보여, 지금.
알겠죠? 제가 이거 틱톡에도 엄청 많이 이제 올렸었었는데 딱 하나만 빵 터져가지고 그거 엄청 사람들 재밌게 보셨거든요.
예. 네. 우와! 와, 아까는 개그맨 같으니 <laughs> 진짜 멋있어요.
여러분, 이쯤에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지금 진짜 멋있어요. 예.
성공!
<laughs> 뭐, 그치, 그치예요?
이거는 근데 어쨌든 마음을 열기 위한 거니까 마음 열었으면 됐어요.
저 컵은 왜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아, 컵은 그 전에 마술을 한번 배웠어가지고 마술을 이용해서 이거 한번 마술처럼 썼었어요. 이렇게 one, two, three,
오! 오! 어, 이거 좀 멋있었다.
성공!
어, 이거 성공 인정. 오! 쫀득.
네.
아, 이제는 메인. 자, 구독자 지금, 아, 여러분들 천 명 딱 찍고 메인 딱 마, 맛있게 먹읍시다.
메인이 남았습니다. 아, 너무 감사, 너무 감사하고 맛보기를 먼저, 맛보기를 먼저.
와, 팔백 층 이제 이 정도면은 저기 이게 진, 아, 맛보기. 오케이. 더 먹고 싶으면 구독해라.
이게 지금 설명 살짝 드리면 디아볼로라고 하는데 거의 얘를 가지고 작품 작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는 팽이, 요요라고 보시면 돼요.
오.
그래서 이거를 채와 줄을 가지고 컨트롤을 하고 스핀을 넣고 그리고 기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스핀만 좀 넣어볼게요. 스핀만.
오.
이렇게 스핀 넣으면 이렇게 줄 위에서 얘가 돌고 있다고요.
오, 네.
이렇게 보이시죠? 아마 아마 예.
오,
화면상으로도 이렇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오,
그래서 짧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기술을
우와.
쓴다고요. 아, 성공!
<laughs> 준비 중이잖아. 빨리 해, 저.
줄 열, 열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
그 스핀 걸면 될 것 같은데 슬슬 슬 스핀, 스핀.
오, 구백팔십구. 스피, 스피 슬슬 거시죠?
우와, 한 명 남았다.
구백구십구! 천 명!
천 명.
됐습니다!
성공했으면 성공! 하고 바로 갑니다. 여러분, 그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줄을 잘 보세요. 갑니다.
그 화면 좀 띄워주세요.
One, two, and three.
오비에스. 오!
<laughs> 성공!
<laughs> 아, 천장에 걸렸어, 이거는.
팡 치면 진짜 이렇게 와장창 해가지고 혹시 다칠까봐 자세 낮춰가지고 해볼게요.
예.
다시 갑니다.
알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천천히 보겠죠?
예.
One, two, three, four. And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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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오!
성공!
오!
똑같이 보여드리면 재미가 없어요.
아, 그쵸.
바닥까지 튕기고.
아.
아까 어려운 기술 성공하는 거 마, 마무리 딱 보여드릴게요.
네.
갑니다. 천장 신경 쓰면서 one, two, three.
오. 우와! 우와!
성공. 됐다.
와!
다 했어요.
<laughs> 제가 자꾸 쫀득.
<laughs> 됐어요. 좀 더 할까요? 앵콜 마지막.
네.
맛보기 한번 하고 그러면 마지막 앵콜로 하고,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대만에서 이걸로 이제 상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 좋습니다.
금상을 십육 년도에 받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떤 기술 중에 하나로 이거를 이제 각도를 틀어서 하는 기술을
오. 우와.
준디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걸로 아주 멋진 기술들을 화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네. 예. 아, 재밌네. 아, 감사합니다. 예. 어, 뭐 저는 굉장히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아, 예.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인스타, 뭐 틱톡, 유튜브, 준디아 유튜브 구독.
오병성이 뭐지? 음.
오, 오늘 방송 성공했다고.
아, 오방성, 어, 와, 성공!
오늘 방송 성공. 성공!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안녕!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